네, 안녕하세요. 바나나tv입니다. 오늘은 제가 티엔티 대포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죠. 네, 일단은 재료를부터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아무 블록이나 다 괜찮고요. 저는 돌, 돌이 제일 편하니까 돌로 하고, redstone 꼭 필요하고요. 탐지기, 손잡이 하고 물, 마지막으로, 마지막인가? 어, 마지막, 어, 어, 이거. 그리고 디스펜서가 꼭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티엔티. 티엔티를 해줍니다. 일단 돌 가지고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셋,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물을 담아줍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손잡이를 해주고 redstone으로 한 다음에 탐지기로 해주고 디스펜서로 이렇게 해줍니다. 여기서 이걸, 이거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이 두, 두 개가 있잖아요. 두 개의 레버 같은 거. 두 개의 레버가 가까이, 두 개, 이 두 개들이 서로 가까이 있으면은 가까이서 터지는 거고, 멀리 있으면은 좀 멀리서 터지는 겁니다. 그리고 거의 다 됐어요. 다가 T, 티엔티, 아니, 발사기들을 넣습니다. 물도, 어, 물도 꼼꼼히 넣어주고요. 이, 여기다가 이거를 티엔티를 좀 나눠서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넣어줍니다. 그리고 작동을 하면, 어, 아, 그걸 안 했네. 이런 식으로 날아가는데 아까는 좀 약했죠? 그 이유는 바로 이상하게 설-, 설치해서 그래요. 다 떼주고 이것도 다 없애줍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디스펜서를 다시 놔줍니다.
나눠서 저는 나눠서 넣어도 티엔티를 많이 많이 갖고 오면은 되겠죠. 이렇게 나눠, 나눠줍니다. 이제 아까처럼 하면 되는데 여기서 redstone을 어, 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런 실수를 많이 해요. 이렇게 꼬부려준 상태에서 이렇게 해주면은 레드 스파이크 기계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잘 보세요. 여기서 이거를 좀 가까이 붙이면은 빨리 빨리 나가, 아니, 가까이서 나가겠죠. 이렇게. 그리고 제일 멀리서 멀리 한 다음에 쏘면은 멀리서 터지겠죠. 이렇게. 이게 조절까지 해서 네, 일단은 여기까지 만들어 여기까지 했으면은 성공입니다. 그럼 요때까지 바나나티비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빠이!